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복된 날 귀한 날에 예장 합동개혁총회 총회신학 졸업식을 거행하도록 도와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한량없는 사랑인 줄 믿습니다. 하오나 지금 세상은 바이러스 질병으로 혼란하고 요란하며 소란스럽습니다. 하오나 저희들 믿는 자들이기에 이러한 시대적 조류 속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되짚어 볼 수 있는 은혜의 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졸업생들, 그동안 아브라함의 즉각적인 부르심 앞에서의 순종의 모습을 본받아 열심을 다하고 노력에 노력을 더하여 오늘 이 같은 영광의 자리, 축복의 자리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그들이 나가는 열방에 그들이 첫 발을 디딜 때에 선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그들이 가는 곳마다 예수의 향기를 전하게 하시오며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 이루어지는 밀알되는 희생의 신앙정신이 그들에게 잘 갖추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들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한 가족과 친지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더욱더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격려하여 주옵시며 세상 끝날까지 우리의 졸업생들과 함께 동역자로서 그리고 방조자로서 열심 있는 신앙인의 모습을 갖출 수 있도록 그 가정과 모든 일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지금까지 이 모양 저 모양 물심양면으로 참으로 애쓰고 수고하신 우리 총장님과 각 분교의 학장님, 교수님, 그리고 임직원들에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크나큰 위로와 격려를 허락하여 주옵시며 또 다른 졸업생들을 배출하기 위해서 충전되어지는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가 그들에게 능력으로 덧입혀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 중에 있습니다. 예배가 마치는 그 순간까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시며 사탄 마귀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실 것을 굳게 믿사옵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